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자, 오늘 8월 8일 화요일이고요. 저녁 6시 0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투자 잘 하셨고요. 수익 잘 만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기쁘게도 어제 영상에서 좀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옵션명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의외로 좀 많이 계셨다는 것을 새삼 느꼈고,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더욱 더 노력할 것이고 꾸준하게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를 시작한 게 된 것은 어차피 저의 일기예요. 저의 일기고 복기입니다. 자, 이런 일기와 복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지수가 상승 출발했어요. 상승 출발했는데 0.40% 상승, 그리고 고가는 0.72까지 제법 상승을 했고요. 자, 미증시의 영향으로 지수가 상승할 건데, 저 옵션 명가는 8시 30분경에 자, 미증시가 상승했기 때문에 이것은 미끼일 것이다. 미끼, 개인 투자자 교육이 안 됐거나 기준이 없거나 자, 심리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 미끼를 물 것이고 그 콜에 갇혀버릴 것이다. 자, 우리 교육받은 사람들은, 합리적인 사고를 한 사람들은, 기준에 의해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최대한 저가에 매집해서 기다려보자. 좋은 수익 아침에 진행을 하였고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구간이죠. 제법 콜이 떴어요. 떠서 콜에 접근할 생각은 없었어요. 없었고, 자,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 제가 이제 표를 하나 드리죠. 표를 하나 드리면서 자, 어떤 옵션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콜 옵션이죠. 콜 옵션에 0.79 79를 잡고 올랐습니다. 잡고 올라쓰고, 얘가 이 0.79를 지지하고 유지할 경우에는 다음 가격, 자, 1번, 2번, 3번 이런 가격들을 갈 것이다. 단 이 가격을 지켜야 된다 라는 것이고요. 이 가격이 무너지면 바로 풋진입, 바로 풋진입. 그죠? 그 타이밍이 여기가 나왔고요. 바로 풋, 바로 풋.
들어갔어요. 들어갔고 또 시가 붕괴 풋, 추가 풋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자, 이 15분 사이에 굉장히 많은 시세가 나왔고요. 자, 풋의 1차 고가를 달성합니다. 1차 고가. 1차 고가를 달성해서 한섭님 모두 청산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제가 안 돼! 다 팔면 안 돼요! 라고 말했으면 됐죠. 그래요. 다 팔아도 괜찮아요. 다 팔아도 괜찮아요. 단, 반드시 재진입, 반드시까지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단, 다시 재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거를? 풋옵션을. 다시 재진입하셔야 돼요. 이거보다, 자, 이거 소탐 대실이에요. 이거보다 더 큰 수익이 기다리고 있어요. 라는 것인데, 자, 그리고 이제 이 이후로, 여기서 이제 1차 고가에서 붕괴가 되니까, 이제 다시 콜이 상승하게 되는 것이고요. 콜이 좀 제법 콜도 상승했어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는, 콜에 대한 헤지는 하진 않았고요. 하진 않았고, 다시 기다렸어요. 다시 어느 정도 익절하고, 다시 충전된 자금으로 가지고 다시 한번 매집 하는데, 그 매집 타임을 제가 뭐라고 하죠? 정말 이거 제가 말하고도 정말 놀랍습니다. 그 구간대에 자, 어느 옵션이 다 못 갔다. 몇 틱? 두 틱 못 갔다. 두 틱 못 갔는데, 못 갈 수도 있어요. 못 가고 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두 틱 못 갔고, 자, 콜옵션도, 저가 목표가를 못 갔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완전한 교차가 아니고, 완전한 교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고가를 넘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 고가를 넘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 있다가 다시 얘가 이 목표가를 향해서 갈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럼 아침에 저점이 깨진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 뜻은 아침에 저가가 깨질 것이다 라는 거고요. 다시 여기서 꺾기 시작합니다. 다시 푸! 시가 붕괴 푸! 자, 1차 고가 도달. 이거 1차 목표가 도달이고 나발이고 그냥 고속도로로 뚫어버려요. 그죠? 고속도로 뚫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죠? 그래서 포지션 없는 사람 여기서 기준 잡고 들어가라. 2차 있어. 2차 보고 들어가라. 2차 기준 잡고 붕괴되면 컷하면 되니까. 우리 손절할 줄 알잖아요. 손절할 줄 안다. 기준에 맞춰서 진입할 줄 알고 기준이 붕괴되면 손절할 줄 안다. 그걸 한 달 동안 연습했다. 들어가라.
자, 2차가 여기였어요. 2차. 2차도 바로 돌파, 3차 가겠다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시세가, 그죠? 자, 그러면은 가격들이 어떻게 움직여요? 337 그 풋옵션, 337 풋옵션, 337, 337 얘죠? 자, 337이 옵션 차트 보고, 자, 337이 1차 0.96, 0.96, 아우 글씨가 안 써지네. 96, 0.96, 0.96, 그리고 1.996인가요? 기억 안 나네. 1.96. 다음 목표가 3. No no. 오케이, 기억 안 나네요. 아까 써놓은 게 있는데 톡방에서 찾아야 되겠네요. 자, 1.96, 0.96, 1.96, 3.48 이런 순서로 간단 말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clears throat> 자, 근데 3.48까지는 못 가고요. 3.48까지는 못 가고 2.5까지 갔죠. 2.5까지 갔고요. 자, 1.96 2차까지 1.96, 1.96, 1.96. 자, 2차 더 가면은, 자, 분할 매도 하면서 남겨놔라. 20% 남겨놔라. 20% 남겨놔라. 다 팔지 말아라. 라는 얘기고요. 자, 그렇게 해서, 자, 오전 끝. 자, 10시 40분에 매매 끝. 오늘 교육 끝. 자, 크게 수익 내신 분들은 추가로 접근하지 말고, 자, 쉬어라. 쉬고, 자, 산책 갔다가 커피 마시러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자. 자, 그런 내용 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문제는 아까 여기서 다 팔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진입을 하면 되는데 진입을 못했어요. 한 계약도 못 하십니다. 한 계약, 10계약, 뭐 제가 100계약 다시 진입하라 뭐 그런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한 계약도 괜찮고 두 계약도 괜찮고 세 계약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금 연습 기간이니까, 교육 기간이니까, 그 진입에 대한 자신감, 진입에 대한 확신, 진입했다가도 붕괴되면 손절, 그 연습하는 기간이에요. 그럼 자유롭게 하세요.
우리 좀 깨질 수도 있어요. 손절하다가 수익 낼 수도 있고요. 깨질 수도 있어요. 수익 내기만 바라면은 정말 그건 욕심쟁이에요. 자, 손실이 무서워서 연습을 안 한다? 그러면 실력이 안 늘어요. 저 옵션명가랑 이렇게 교육받고 옵션명가랑 같이 이렇게 연습하는 게 누가 이렇게 연습시켜줘요? 여러분, 이 기간 한 달 동안 기간에 여러분들 수도 없이 경험 많이 해보시고 연습 많이 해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한선님도 여기까지 잘 보셨어요. 진입도 잘했고, 그죠? 그래도 여기 수익만으로도 <clears throat> 만족할 수도 있어요, 사실. 그죠? 근데 사람이라는 것이 이 더 큰 수익이 앞에 있으면 나중에 나오면은 아쉽잖아요. 아쉬워요. 우리가 이거 짧은 먹거리 먹자고, 짧은 먹거리 먹자고 계속 풋풋풋 하면서, 그렇게 며칠 동안 좀 고생했잖아요. 시세가 그렇게 세게 안 나와서 그동안, 2, 3일 동안 고생한 보람을 오늘 자, 보상을 받아야 되는 때인데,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그 시행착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제가 사인도 다 드렸죠. 아까 그 내용입니다. 그 내용. 자, 못 갔기, 그 풋옵션을 못 갖고 콜옵션을 못 갔기 때문에 콜은 신고가를 내지 못할 것이며 풋에서 다시 그 저점을 갱신하는 하락세가 나올 거다. 풋에서 상승세가 나올 거다. 그 내용이지 않습니까? 아주 엄청 재밌게 나왔죠. 그죠? 자, 후구님도 여기서 3천을 만들어내셨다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영광님이 지금 9기분이세요. 9기. 오늘 영광님도 좋은 수익 내셨어요. 자, 영광님도 지금 1200 정도 수익 내셨고요. 9기분이세요. 이제 2주밖에 안 됐어. 자, 치킨도 선물해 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들 치킨 좋아하는데 너무 고맙고요. 그 영광님도, 자, 오늘 마이너스 폭도 있었지만 비중 조절하면서 진입했기 때문에 오늘 저가 부분에서 조금 더 들어갔고 수익으로 나왔다. 조금 더 남겨두고 싶었지만 지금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대응할 수 없으니까 그게가 조금 남겨놓고 다 청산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옵션 투자가 얼마나 무서운지 깡통으로 여러 번 경험해 봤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되고 정말 공부해야 되고 기준과 원칙 세워야 되고 수급 분석 잘 따라 해야 되고 분석해야 되고 절실하게 깨닫는, 이게 자기 본인 스스로가 깨달으셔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깨닫지 못하면 그 자리에 빙빙 돌게 된다면 항상 그 자리란 말이에요. 영광님, 제가 며칠 전에 그 물어봤을 때 그 시간 써지니 341.65라는 그 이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선물 지수의 가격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유일하게 대답해 주신 분이세요. 8월물의 기준이 되는 가격인데, 그 위에 가격이 있죠. 347.25가 먼저 기준이죠. 즉 8월물이 왜 하락장이에요? 이 가격이 깨졌기 때문에 하락장인 거예요. 347.25가 깨졌기 때문에 8월물 하락장인 거고요. 추가 하락이 나온다는 것은 이 가격이 깨졌기 때문에, 어제 깨졌잖아요. 어제 깨지고 오늘 추가로 깨지고. 이거 믿지 못하시죠? 이거 깨진데 왜 하락장이냐고. 보이는 그대로 판단하시면 돼요. 보이는 그대로. 이거 깨지면 하락장인 거야. 이번 달이 8월 달이 8월 달에 기준이 생겼으니, 이거 모르시면은 교육 허투루 받은 거예요. 아니면 복귀를 안 하셨거나 추가적인 공부를 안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제가 매일매일 복귀하라고 그렇게 강조하고요. 하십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더 노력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노력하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십니다. 자, 그리고 스위스님도 오늘 184% 오늘 위클리로 하셨습니다. 스위스님은 심마반이기 때문에 위클리 하셔도 돼요. 위클리하고 본원물을 적절히 활용하십니다. 오늘도 184% 만들어내시고, 지민님도 그동안 회사 일이 바빠서 못했다 했는데 오늘 좋은 수익 내셨다고 연락 주셨고요. 자, 많은 분들이 오늘 좋은 수익 내셨고, 그리고 종민님도 1.90 평단가 1.90. 여기 왜 검색이 안 되지?
340, 340. 종민님, 평단가 340% 1.9, 1.9. 10주 사고 2주 남겨놨다. 원칙대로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340, 340 1.9면 평단가 얼마, 어디에요? 340, 340. 340 풋옵션이죠? 자, 평단가 1.90이니까 여기서 사서 지금 110% 수익 발생했고요. 거기에서 8계약 청산하고 2계약 남겨놨다고 합니다. 자, 아직도 40, 50% 수익, 50% 수익 중이니까 여유가 있죠. 내일 갭다운 나와서 조금 깎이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 나가면 이보다 오늘보다 더 수익이 더 발생할 수도 있죠. 나머지 두 계약에서. 나머지 그리고 8계약 회수한 것과 수익금은 내일 또 기준에 맞춰서 콜이든 풋이든 투자가 가능하죠. 종민님도 2주밖에 안 됐어요. 종민님도 2주밖에 안 됐고요. 자, 그러면 우리 종민님이 마지막으로 저랑 교육 받으셨는데, 자, 그러면 종민님과 저랑 교육 받았을 때 그 개인 투자자들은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가 자, 옵션 평가 수익이 플러스 70억이었어요. 플러스 70억. 1주, 2주, 그러니까 2주가 채 안 됐어요. <clears throat> 자, 플러스 70억이었는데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70억에서 마이너스 240억이지 않습니까? 마이너스 240억. 지금 어떻게 옵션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길래 지금 마이너스 240억을 만들어내고 있죠? 자, 선물까지 합쳐볼까요? 선물까지 합치면 마이너스 410억이 지금 손실 중이란 말이에요. 8월 한 달 만에. 이런 돈을 왜 여기 증권 시장에다가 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린피스 후원하시고요. 일본 방류하는데 막아달라고 후원 좀 해주시고, 참고로 저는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불우이웃들 그냥 후원금 주십시오. 이렇게 쓸데없이 돈 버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매매 욕심, 중독 증상 때문에, 도박 증상 때문에 이렇게 허투루 버리지 마시고 기부하세요. 마음 편하게. 정말 기분 좋습니다. 보람되고. 자, 그에 반면에 외인은 지금 선물 500억 수익, 그리고 옵션에서는 조금 손실이에요. 옵션에서는 210억 손실 중인데 선물에서 500억 커버하고도 남죠. 커버하고 거대 자금의 그 주포는 선물에 있습니다. 선물에 있고요. 선물 지금 매도 포지션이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선물 평단가는 선물 그 평가손은 굉장히 커질 것입니다. 자, 금투는 어떤가요? 금투 지금 98억 수익. 다 수익이에요. 다 수익 잔치. 옵션 명가의 교육생들도 모두 다 수익 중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떠십니까? 오늘 이 대중의 개인 투자자와 같은 포지션으로 손실을 보고 계신가요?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자, 그리고 제가 영광님과 후구님이 이 파동에서 정말 좋은 수익 내셨기 때문에 자, 매매 중단하고 끝! 교육도 끝! 그렇게 말씀드렸죠? 자, 놀러 가고 커피 마시러 가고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라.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진입 못 하셨던 분들이라든가 있으면은 제가 오늘 매매를 어떻게 이 구간에서 잠깐 저도 산책 갔다가 담배 하나 피고 오다가, 자, 이 구간이 지지되면 다시 또 가는 거죠. 그래서 지지되는 듯 해서 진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뭘로? 수익금으로. 수익금으로. 많은 물량 말고. 자, 여기서 제가 20틱 분할로 매수 깔아놨어요. 자, 그리고 다 사지고 더 밀리는 것 같아서 자, 비중 축소하고 콜로 해지했습니다. 라고 카톡으로 제가 중계를 해드렸죠. 콜로 해지했습니다. 그리고 풋은 다시 밑으로 다시 깔아놨어요. 깔아놓고, 자, 콜도 분할 매도하면서 청산합니다. 의외로 또 콜도 수익이 좀 제법 났어요. 났는데 제가 이 구간에서 청산했죠. 이 구간에 청산하고 10분만 더 버텼으면은 콜에서도 굉장히 짭짤했어요. 짭짤했을 뻔했어요. 근데 콜을 좀 일찍 이 구간에 청산했죠. 그래도 풋을 다시 매집할 수 있는 시간적 그 여유를 벌었기 때문에 다시 풋을 자, 잡아서 바로 매도 포지션, 바로 매도 세팅한다. 자, 자, 이 구간에 수익 전환 됐고요. 이 구간에 수익 전환 됐고 바로 매도 세팅한다. 분할 매도.
세팅하기는 또 몇 개 팔리기도 전에 또 다시 밀리고 손실 중 왔다 갔다 했어요. 왔다 갔다 했지만은 평단가를 팔았던 거 다시 밑으로 깔고 또 팔았던 거 다시 깔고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게 유지해서 갔고요. 갔고 하지만은 자, 이 구간인가 어딘가 제가 이제 운전하면서 이동해야 될 사무실로 이동해야 되는 시간대가 있어서 모두 청산하고, 저는 이 구간을 어떻게 했냐면 모두 청산하고 다시 깔아놨어요. 밑으로 다시 깔아놨어요. 다시 깔아놓고 자, 사무실에 출근했더니 자, 일부분만 사진 거죠. 일부분만 사지고 다시 수익으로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 안 사진 거는 상관없어요. 내일 또 사면 되니까. 그리고 자, 상당 부분 익절하고 정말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해드렸듯이 저도 마찬가지로 자, 20%의 그 매수한 물량의 20% 이하 물량만 좀 남겨놓고 소량만 남겨놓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